5번 문제입니다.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입니다. 자, 이번에 인물 문제가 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편지로 보는 한국사고요. 솔직히 미안하지만 이 편지는 굳이 힌트상 의미가 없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 한 줄이에요. 조선을 건국한 가. 자, 조선을 세운 인물이 누구였죠? 바로 조선 태조 이성계입니다. 앞에서는 고려태조 왕건이 나왔고요. 이번에는 조선 태조 이성계가 나왔습니다. 자, 친구들이 이성계 하면 공부한 내용은 뭐가 있느냐? 첫 번째는 신흥 무인 세력이다. 두 번째, 위화도 회군을 통해서 권력을 잡았다. 세 번째, 그리고 신진사대부와 함께 조선을 건국했다. 그러면은 정답은 뭐겠어요? 바로 2번에 위화도 회군을 단행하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자, 1번 삼국사기를 저술하였다. 틀렸죠? 삼국사기를 저술한 인물은 고려의 김부식입니다. 김부식은 유교적 합리주의 기초에서 삼국사기를 저술했습니다. 2번은 정답이고요. 3번 한인애국단을 조직하였다. 틀렸죠? 한인애국단을 조직한 인물은 김구입니다. 김구는요, 독립운동에 활기를 불어넣을 목적으로 상하이에서 한인애국단을 조직했습니다. 4번 마한의 여러 소국을 복속하였다. 틀렸죠? 이거를 굳이 왕으로 얘기하자면요, 저는 마한을 정복했던 백제 근초고왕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백제는 근초고왕 때 마한의 세력을 정복하고 전라도 일대를 장악하게 됩니다. 4번 틀렸고요. 5번 청산리에서 일본군을 격파하였다. 틀렸죠? 이걸 인물로 얘기하자면요, 청산리에서 일본군에게 승리를 거둘 때 북로 군정서군을 이끌었던 김좌진 장군이나 독립군 연합부대를 이끌었던 홍범도 장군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태조 이성계 하면 조선 건국이랑 위화도회군 단행 묶어서 기억을 하세요.